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 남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동단장하고. 아이스 좋다. 다 같이 갑시다. 굴려진 머리에다 누더기 옷에 누가 얘 술 먹였어요 벌써? 연지 번지 제 친구 아니에요. 곱게 찍어 동단장하고 좋다. 지그라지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치 어린이 광대. 아이씨고. 자, 다 같이 바보 같은 몸짓으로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준다. 자, 외로움도 슬픔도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놀아보자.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 어린이 광대.
아이씨가 어린 광대가 다음 바로 품각쟁이 올라갑니다. 요 노래 모르면은 품바 매니아라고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우리 팔도 선배님 이 노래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거지들의 대부 남팔도 선배님 드럼 쳐주세요. 벌써 선배님 드럼도 잘 치시더라고요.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천천히 우리의 인생 밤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상묘하니 인류라네. 아이스 어디 있어 꽃간장을 휩쓸지 불간장을 곱게 하고 밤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부가쟁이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자네와 나는 비서는 것이 허야디야 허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서린 목소리 어제의 슬픔이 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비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고다리 우리의 인생. 자, 디스코 빼주신 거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를 상묘하니 인류라네. 어디 노란장이 불러볼까? 한도 많고 서름 나를 다시 만나는 멋쟁이 품각쟁이야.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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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어제 나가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네. 우리는 품각쟁이. 모두가 품각쟁이야. 세상에 지금까지 드럼으로 수고해주신 우리 남팔도 선배님에게 큰 박수와 함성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선배님 이런 기분이군요. 다른 분들이 이제 공연하실 때 제가 뒤에서 드럼 서포트를 하거든요. 진짜 제가 소원이었었어요. 누가 나 노래 부를 때 뒤에서 드럼 한 번만 쳐줬으면. 계속 앉아 계세요. 어디 가실라고요? 노래 몇 곡 더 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요 신청곡을 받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굉장히 오래됐는데 사실은 이 노래를 내가 잘할 자신이 없어서 못 불렀었는데 우리 수리수리님, 수리수리님께서 이 노래 신청하신 지가 한 1년 됐어요. 지금 사랑바람? 그 사랑바람이라는 노래를 사실 제가 잘 부를 자신은 없어요. 잘 부를 자신은 없는데 사랑바람 이 노래 한 곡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외상값 갚았어요, 수리수리님. 아셨죠? 오늘 사진 예쁘게 찍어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자, 사랑바람 올려드리면서 핫단이 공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박수 소리 개뿔. 사람은 이렇게 허우지게 많은데 안 나오니까 또 음악이 안 나오잖아요. 세상에 그래도 명색이 팬미팅의 모임인데 박수 함성 이렇게 안 나와요? 아우, 내가 진짜로 창피해갖고 다음부터 팬미팅을 하지 말까. <laughs> 자, 사랑바람 다시 한번 올려드리면서 핫단이 공연 계속 이어갑니다. 차렷 인사! 화이팅! 좋다!
노래도 모르는데 장구를 칠라나 모르겠네. 사랑아 돌아오라 하늘 하나님 두리뭉실 먹구름 타고. 멜로디 좀 올려주세요. 오늘만 같아라 세상살이가. 뭔가 주객이 전도된 것 같아요 지금. 이쪽이 가성인데 이쪽이 가수 맞거든요. 진짜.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어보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불을 밝혀라 내 없이 차가운 사랑이 가슴에 들고 사랑 바람 따라가야지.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감사합니다. 나 심장이 벌렁거리네 그냥. 근데 이쁜 것이 나와서 장구 치니까 사람들이 다 여기만 쳐다보고. 기집애 왜 저렇게 길고 이쁘게 생겼는지 좋아요. <laughs> 바람 불어오라 하나님 두리뭉실 거꾸로 타고 얼마나 같아라 세상살이가 웃음이 잘 아이씨가 누구나 한 번쯤 사랑에 울고 그 사랑에 웃기도 하지. 불을 밝혀라 내 없이 미래 처음 사는지 가슴에 들고 사랑 바람 따라가야지. 사랑 바람 따라가야지. 하이, 최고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개인적, 공적으로.
선배님이세요. 서미성 선배님이시거든요. 선배님 개인적으로 뭘 먹어야 이렇게 길어요?
너도 길어요.
아, 너도 길어요? 그럼 한 가지만 더 물어볼게요. 뭘 먹어야 이렇게 이뻐져요? 아, 개인적으로는 진짜 너 기집 앞으로 나오지 마. 어우, 진짜 외모 차이가 적당히 나야 내가 진짜 너 와갖고 너 민폐요 민폐. <laughs> 엄청 친하거든요 둘이서. 감사합니다. 계속 계속 신나게 어머 깜짝이야. 저기 여기 계신 남자분들 저희 우리 미성이 서미성 선배님한테 눈독 들이시면 안 돼요. 그 뒤에서 지금 성깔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저희 팔도 선배님. 참, 봤습니다. 아니 얼른 얼른 얘기를 하세요. 느린 노래 빼고 다 해드려요. 지금은 빠른 거요. 혹시 6글자예요 제목이? 에? 저기 그거는 안 받을게요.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게요. 지금 무슨 노래 하실지 알겠는데, 그럼 뭐 어떤 거?
이거 중요한 노래.
에?
중요한 노래.
아, 그래요? 아, 알겠어요. 그럼 그건 불러드려야죠. 일단 돈 입금된 거부터 먼저 클리어 하겠습니다. 사랑껌 하나 주세요. 사랑껌 템포 10 땡겨서 디스코 N 3번 해서 가주시면 됩니다. 선배님 계속 부탁드려요. 아니 근데 이거를 뺏어오시면 뭘로 치시라고. 아, 그래요? 참. 부부가 할 줄 아는 게 많아가지고 심심하진 않겠어요. 집에서 가만히 놀 때도 보면은. 그럼 제가 요 노래하고 한 곡만 더 신청곡, 요거는 제가 꼭 불러드려야 되는 노래라서 요 노래 한 곡만 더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핫단이 두들기는 공연 간 다음에 보니까 아까 우리 설록수 선배님 나와서 되게 디스코 분위기 허무지게 좋아하셔. 자, 핫단이 두들기는 공연 몇 곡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신나게 흔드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껌 올라갑니다. 차렷 인사. 남자들끼리 다 것 같아요. 자, 디스코 빼주세요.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했어 사랑이야. 겉만한 보고 속은 어지라나 광대처럼 울고 웃었어, 광대처럼 울고 웃었지. 그것이 여자의 삶인 줄 알았어. 남자라는 너 사랑하기 쉬운 이 세상 하지만 사랑은 나야. 난 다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살고 싶고 품각쟁이 너보다 못한 이 세상 찾다가 화가 날리 그게 한번 소리치지 마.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은 올 거야. 얼씨구 좋다. 힘들어 산다는 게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내 있어 사랑이야. 겉만 보고 속은 보질 않아. 내가 놀다가 떨어지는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수 없어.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살아가기 쉬운 세상. 하지만 난 역시 울지 않을래. 사랑도 하지 않을래. 알게 싶고 쓰다 보면 너보다 못한 이 세상 찾다가 화가 나리 그대 한번 소리치지 마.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은 올 거야. 그래 그렇게 살다 보면 사랑은 올 거야. 예! 어우 세상에 아주 그냥 홀이 꽉 차요, 꽉 차. 자, 마지막 곡으로 동전 인생. 제가 이 노래는 어떤 분 신청곡이냐면요, 여기 앉아 계신 분, 이분 신청곡이에요. 이분이 지금 하따니 팬카페 이거 지금 팬미팅을 준비하면서 허브스게 고생을 제일 많이 하신 분이에요. 카페지기도 이렇게까지는 고생을 안 했는데 혼자 이거 만들냐 저거 만들냐 와갖고 다 달냐, 핫단이 뭐 한다 그러면 뒤쫓아다니냐, 세상에 핫단이가 복이 많습니다라고. 참고로 이 노래 불러드릴 테니까 울기 없기. 나는 왜 이렇게 빠른 노래를 하는지 이렇게 울어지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알다가도 몰라요. 그리고 제가 이 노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핫단이 본격적으로 두들기는 곡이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인생 갑니다. 차려 인생을 드럼 치시려고요? 이 드럼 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요 도대체? 이러다가 나 밥줄 뺏기겠어. 좋다! 얼씨! 자, 다시 한번 더 다 같이. 바람 불처럼 매달려 흘러간 청춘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그 누구 주시는 거예요? 우리 주시는 거예요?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사랑하지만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어디를 위하여 눈을 감고 나 어디 왔다. 다시 오지 않으리. 바람 바람 불처럼 매달려 흘러간 청춘 조금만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삶은 그 바닷가나. 얼씨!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하지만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어디를 위하여 추억만 난 돈 좀 벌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생은 얼씨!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춘부진 세월을 남겨두었다. 다시는 오지 않니. 차려 인사. 깜짝이야. 어머, 오라버니 어제 겨우 애 하나 만들어놨는데 떨어졌잖아요. 어우, 세상에 웬일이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선배님 감사해요. 근데 앞으로 제가 밥줄이 끊길 것 같아요. 선배님 때문에. 드럼을 이렇게 가수가 잘 치시면 어떡해요. 세상에 드럼 너무 잘 치시죠. 드럼으로 수고해 주시고 장구로 수고해 주신 우리 서미동 선배님, 남팔도 선배님, 그 다음에 우리 설록수 선배님, 고생 많으셨다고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핫단이가 잠깐 그래도 핫단이 팬미팅에 오셨으니까 핫단이가 잠깐 짤막하게 공연 좀 올려드리고 두드린 공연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 신나게 여러분들 노래도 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 춤도 추실 수 있는 우리들의 향연 한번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불이 있죠?
당연히 있죠. 무슨 그런 당연한 말씀을 뭐 그런 걸 뭐 묻고 그러세요. 네. 아, 그래요? 그러면 핫단이가 요 공연 하나만 딱 올려드리고 저희가 또 선물을 준비한 게 있습니다. 행운권 추첨권. 여러분들 그 이름표 그거 자체가 행운권이에요. 이름표 없으신 분들은 제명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선물 못 받으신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거기 오시면 장타령하고 잠깐만 일단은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여기 한 번만 좀 도와주시겠어요? 요거 소리 나죠? 요거 소리 나죠? 예. 자, 요 공연은 요분이 항상 멀리서 오세요. 차도 없이 정말 대중교통 이용해갖고 멀리서 오시는데 오실 때마다 요 공연이 너무너무 보고 싶은데 사실 난장에서는 이렇게 긴 공연이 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엿 팔아먹어야 되거든요. 엿을 안 팔아먹으면 저희가 굶어 뒤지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서는 뭐 팔아먹을 게 없어요. 뭐 굳이 뭘 하나 팔자면 핫단이 하나 팔아먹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laughs> 그래갖고 제가 요 공연 한번 올려드리고 대신에 오늘 눈에 많이 많이 담아가세요. 아셨죠? 요 공연 다시 언제 보실지 몰라요. 왜냐면 힘들기도 뒤지게 힘들어요. 아우, 세상에 얼마나 힘든지. 웬만하면 요 공연은 안 했으면 좋겠는 공연인데 그 두 곡을 연달아서 주시면 돼요. 연달아서. 자, 여러분들 지금 혹시 밖에 나가 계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요 공연은 살풀이 공연이라고 제가 일명 푸닥거리 공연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왜냐면 제가 요 공연을 다닐 때마다 요 공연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어디 이벤트를 나가서 제가 요 공연을 하면 사업장에 계신 분들이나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요 공연을 하면서 요 공연을 보시면서 좀 마음의 우환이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그런 게 이렇게